드디어 드디어 설날이다! Yes! Yes! 오, 설날!
뭐가 그렇게 신이 났어?
왜 신났긴? 오늘 드디어 설날이잖아. 까치까치 설날은.
아유, 시우야, 조용히 해. 옆집에서 시끄럽다고 하겠다.
뭐 어때? 까치까치 설날은.
조용아.
아! 아! 응, 이제 소리 나니. 방금도 아빠가 마법으로 소리 못 내게 한 거지.
집에서 그렇게 큰 소리로 노래 부르면 안 돼.
설날이라 기분 좋으니까 그러지.
설날이 그렇게 좋아?
당연하지.
왜? 맛있는 거 많이 먹을 수 있어서?
아니?
그럼 세뱃돈 때문에? 네. 어이구, 설날에 세뱃돈 받을 생각만 하고 있는 거야? 설날은 말이야, 그 가족들끼리 새해 인사를 주고받는 날이거든?
아빠도 어릴 때 세뱃돈 받는 거 좋아하지 않았어?
물론 나도 그랬지.
아빠, 우리 다른 사촌네 집에도 갈 거지?
응, 아마 가겠지?
아싸! 아빠, 우리 싹 다 가자! 사촌, 팔촌, 12촌, 20촌까지 싹 다 가!
20촌이란 것도 있어?
아, 몰라, 몰라. 어쨌든 무조건 다 가자!
참나, 아주 그냥 세뱃돈 받을 생각에 신이 났네, 신이 났어.
아, 그러면은 일단 아빠부터 세배 받아. 아빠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네.
아,
네.
그래. 우리 시우도, 아니, 아직 아빠 덕담도 안 끝났는데.
세뱃돈! 덕담은 무슨 덕담이야.
원래 세배 받으면 어른들이 덕담 해주는 거거든.
아, 알겠어. 그러면은 얼른 덕담 해줘.
우리 시우도 올해 2024년에는
건강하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엄마 아빠 말도 잘 듣고, 알겠지? 이 말 맞지?
너의 아빠가 할 말을 네가 다 해.
매년 똑같은 말만 하니까 그렇지.
멘트를 좀 바꿔야 되나?
아빠, 얼른 얼른 얼른.
이렇게. 자,
이게 뭐야?
뭐긴 세뱃돈이지.
작년에도 10,000원이었고 재작년에도 10,000원이었잖아.
그러니까 올해도 10,000원.
아니지. 조금이라도 더 줘야지. 계속 똑같으면 어떡해.
그런가?
당연하지.
알겠어. 자.
100원?
왜? 조금이라도 더 달라 그래서 조금이라도 더 준 건데?
아, 진짜. 그러면은 나 세배 한 번 더 할래.
뭐? 왜?
세배할 때마다 세뱃돈 주는 거 아니야? 잠깐만. 그러면 100번 하면 100만 원 벌 수 있는 건가?
세배 그렇게 여러 번 하는 거 아니야.
그런 게 어딨어. 내가 하면 하는 거지. 아빠, 새해 복 많이.
멈춤.
응?
응?
세배하지 마.
뭐야? 아빠, 이거 얼른 풀어줘.
풀어주면 또 세배할 거잖아.
아니야, 안 할게. 아, 새해 복!
멈춤. 거봐, 내가 너 그럴 줄 알았어.
얼른 풀어줘, 얼른.
어휴.
아빠, 아빠! 도망을 가? 내가 오늘 세배 100번 해서 100만 원 꼭 벌고 만다.
그 서류를 어디다 놨지? 아, 차에다 놓고 왔나? 응?
아빠, 새해 복!
멈춤. 너 여기서 뭐해?
아, 더 빨리 했었어야 되는데, 아.
너 지금 아빠한테 세배하려고 여기 서 있었던 거야?
아빠, 이거 좀 얼른 풀어봐.
싫거든? 아유 진짜. 아.
아, 세배를 좀 더 빨리 했었어야 되는데. 다음엔 무조건 성공한다.
시우 또 어디 숨어 있는 거 아니야 얘? 응?
아빠, 새해 복!
조용아. 아우 깜짝아.
아우, 진짜!
너 계속 뭐 하는 거야?
뭐 하는 거긴? 세배하려고 그러는 거지.
세배 아까 했잖아.
아까 한 건 이미 세뱃돈을 받았잖아. 그러니까 또 해야 또 받지.
한 번만 하는 거라니까?
아, 세뱃돈 많이 받아야 되는데.
세뱃돈 많이 받아서 뭐 하려고?
많이 있어야 사고 싶은 것도 사고 저금도 하지.
뭐? 저금? 시우 네가 저금을 한다고?
응, 나 지금도 저금 조금씩 하고 있는데.
진짜?
응, 나 저금한다고 말을 했지만 사실 100원도 안 모았어.
솔직함.
돈 생기는 대로 다 써버렸거든. <laughs> 응?
거봐, 시우 네가 저금은 무슨.
아빠한테 거짓말을 전혀 못하겠네. 아, 아빠, 우리 친척네 집 언제 가?
세배 그만해.
빨리 가자.
오늘 안 갈 거야.
아, 왜? 오늘 가자.
이따가 삼촌 우리 집으로 온다 그랬단 말이야.
삼촌?
응. 아, 삼촌 오면 이따 삼촌한테 세배나 해.
아, 삼촌 뭔가 또 잔소리 들을 것 같은데.
형 나왔어? 어, 왔어?
삼촌, 안녕하십니까?
어, 그래, 시우야. 그 많이 의젓해진 것 같은데.
다 삼촌 덕분입니다.
허허.
삼촌 기분을 좋게 해줘야 이따가 세뱃돈 많이 줄 거야.
너 시우한테 얼른 세배 받아. 아, 그러네. 시우, 삼촌한테 세배해야지.
네, 해야죠. 무조건 해야죠.
삼촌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그래, 그래. 우리 시우 올해도 건강하고 공부 열심히 하고 엄마 아빠 말씀도 잘 듣고 그 편식하면 안 되고 학교 가서 친구들이랑 싸우지 말고 숙제는 하루 전에 무조건 미리 해야 되고 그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 하나하나 꼭 기억해두고.
야야, 넌 무슨 새해부터 그렇게 잔소리를 하냐?
잔소리가 아니라.
아, 됐어 됐어. 나도 듣기 싫은데 시우는 얼마나 듣기 싫겠냐?
시우 너 삼촌이 하는 얘기 듣기 싫어?
아, 아니요. 저는 삼촌이 저한테 해주는 말 얼마나 감사하게 생각하는데요. 항상 삼촌한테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.
어이, 그래?
네.
거 봐. 시우는 내가 하는 말이 도움이 된다잖아.
시우, 너 왜 그래?
아, 우리 시우 세뱃돈 줘야지. 자.
감사합니다.
아, 아니야. 이 삼촌이 기분이 좋으니까 더 줘야지.
오.
자.
감사합니다. 역시 잘생긴 사람은 뭔가 달라도 다르네요.
응? 삼촌이 잘생겼어? 아이, 뭐 삼촌이 아이, 기분이다. 더 줄게. 자. 자.
감사합니다. 저는 진짜 삼촌이 세상에서 최고인 것 같아요.
그래? 아니, 우리 시우가 사람 보는 눈이 좀 탁월하네. 에이, 모르겠다. 응? 자.
대박. 삼촌 진짜 최고 최고 최고.
근데 삼촌이 그렇게 잘생기고 최고야?
아, 당연히 아니죠.
솔직함.
삼촌이 잘생기긴 뭘 잘생겨요. 이상하게 생겼는데. 그리고 삼촌 잔소리는 너무너무 듣기 싫어요. 최고가 아니라 최악.
뭐?
아니, 그게 아니라 삼촌
시우 너 손에 있는 돈 삼촌 다시 줘봐.
네?
얼른.
여기. 아, 아빠 때문에 진짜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깽골.